네. 글쎄요. 저는 뭐 그거보다는 소제기해 놓고 이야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예를 들면 뭐 이제 저기 변호사 선임 변호사 선임을 하더라도 이건 합의 가능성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오백오십 중에서 한 삼백삼십 정도를 주시고 한 이백이십은 나머지 한 삼 개월 뒤에 주셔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때 뭐 소송 없이 그냥 서로 그 소송 외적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참 우리 마음 같지가 않습니다. 합의하기 어렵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소송을 제기해 놓고 그 꼭 판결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소송 과정에서 뭐 바깥에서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그 과정을 거치는 게 훨씬 그 합의 도출에 효율적이에요. 그게 훨씬 그 품이 덜 든다 이 말입니다. 수고가 덜 든다 이 말이에요. 어, 뭐 대략은 한 십 개월 내외, 십 개월 내외. 예. 재판이 요즘은 예전보다 많이 느려져 가지고. 예. 네. 그렇죠. 네. 네, 뭐 그렇죠. 네. 그러니까 조금 명도 사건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좀 편안하게 생각하셔야 돼요. 시간을 길게 보고 어, 좀 빨리 마치려 그러면 소를 소제기를 빨리 하는 어, 그게 방법입니다. 그러니까 합의한답시고 그 소송 자체를 늦추게 되면 그만큼 해결이 늦어지고요. 어, 더 이렇게 해결이 어려워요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, 소제기하면 저 사람이 뭐 저기 감정적으로 더 안 좋아져 가지고 합의가 더 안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이제 이렇게 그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반대입니다, 반대. 예. 네. 바로 소송 제기하면서 바로 하는 거죠. 네. 그거까지 포함된 비용이에요, 다. 네. 네.
소제기 하시라니까. 도와드릴 게 뭐 있어요, 이 사람은. 말이 안 통하는데요, 뭐. 지금 보세요, 뭐, 육, 여섯 번 연체 한, 해놓고 두 번 그냥 그, 저기, 두 번은 없었던 것으로 하고, 어? 수해 때문에 없었던 것으로 하고 네 번을 내기로 했지 않습니까? 근데 또 약속을 안 지켰잖아요. 뭐 이런 사람하고 뭘 이야기를 해요. 그리고 또 뭐, 뭐, 돈 들어오면 주겠다라고 하는 것도 뭐 믿을 수도 없거니와, 어, 들어와도 그건 어차피 명도시켜야 될 사람 아니겠어요? 네. 그러니까 이제 뭐, 되도록이면은 소송으로 가는 게 맞아요. 약속이 안 지켜지는 사람이기 때문에.